주님이 다시 오신다면 비바람 치는 수요일 저녁에 오실 거라는 얘기가 있는데, 굉장히 주님 다시 오실 것 같은 굉장히 좋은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제가 어릴 때 부모님께 별로 혼나지 않으면서 자랐을 것 같죠? <laughs> 네. 적당히 혼나면서 자랐던 것 같아요. 제가 좀 호기심이 많은 편이어서 혼날 때도 꽤 있었습니다. 클라이밍 선수도 아닌데 벽만 보면 막 기어 올라갔어요. 제가 클라이밍이 조금만 더 일찍 유행을 했더라면 제가 그쪽으로 가닥을 잡았을 수도 있는데, 정말 초등학교 저학년 때도 10m, 20m 되는 벽을 막 기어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은 그 모습이 아버님에게 걸리면은 굉장히 크게 또 혼나기도 했어요. 그리고 단돈 500원을 들고 버스를 타고 20정거장 이상 떨어진 먼 곳에 가서 또 내려서 2시간 이상 산을 타고 친구들과 민물새우나 가재나 도롱뇽 같은 것들을 잡아오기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정말 대범했던 것 같고 실종되지 않은 게 참 감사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당시 예전에 개구리 소년 이래가지고 실종되고 했었잖아요. 그렇게 멀리 가서 가재를 잡아오면 아버님이 칭찬해 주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에게 걸리면 엄청나게 혼이 났죠. 왜냐하면 저는 전혀 두려움이 없었는데 그게 얼마나 위험한 짓인지를 아버님은 아셨기 때문에 정말 엄청나게 혼내셨습니다. 그리고 또 때로는 낚싯대 같은 걸로 맞기도 했습니다. 맞을 때는 괴롭고 또 무섭기도 했지만 아버님에게 그렇게 많이 혼나고 나면 어머님은 또 위로를 해주셨어요. 또 약도 발라주시고 달래주시기도 하고 이렇게 또 위로를 해주셔서 또 숨구멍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을 한 존재로 본다면 때론 저를 혼내기도 하셨지만 때론 저를 또 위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도 한 거죠. 요즘은 또 역할이 바뀌어서 엄마가 혼내고 아빠가 위로해 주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어쨌든 부모님은 그렇게 때로는 사랑의 매를 들기도 하고 때로는 또 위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론 우리의 죄에 대해 무섭게 징계하시지만 하나님은 또 놀랍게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16장 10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러니까 뭔가 앞에서 예레미야가 백성들에게 말한 게 있다는 거죠. 뭘 말했는데 예레미야가 뭘 말하니까 백성들이 예레미야에게 되려 이제 묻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레미야가 뭘 말했을까요?
하나님은 가끔씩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적 상징 행동을 하게 하십니다. 예언적 상징 행동. 선지자의 어떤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말로만 하면 잘 못 알아들으니까 하나님이 선지자의 어떤 기괴한 때로는 그런 행동을 통해서, 행위를 통해서 좀 이해하고 알아먹도록 하게 하신 거죠. 오늘 말씀 조금 앞에 16장 1에서 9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소극적인 행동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메시지를 전하게 하십니다. 세 가지를 전하게 하시는데요. 첫째는 결혼하지 말라는 것, 그리고 둘째는 초상집에 가지 말라는 것, 그리고 셋째는 잔치집에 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말라 말라 말라니까 소극적인 행동을 통해서 당연히 해야 되는데, 그 당시에 당연히 해야 되는데 하지 않는 행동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게 하려고 하신 거죠. 첫째는 결혼하지 말라는 것인데, 결혼하지 않는 행위를 통해서 사람들이 지금은 요즘 시대는 뭐 결혼하지 않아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지만 그 당시에는 결혼하지 않으면 굉장히 이상하게 생각하는 시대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결혼하지 않냐고 계속 질문을 하면 예레미야는 이렇게 대답해야 됐던 거죠. 너희가 결혼하여 이룬 가정의 그 구성원들이 비참하게 죽을 것이기 때문이다. 결혼이라는 것이 지금 축복이 아니다. 가장 사랑하는 가까운 가족들조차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갈 수 없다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둘째로 장례를 당한 초상집에 가지 말라는 하나님의 행위 예언을 해야 됐습니다. 초상집에 당연히 가야 되겠죠. 지인이, 사랑하는 가족이 초상을 당하면 당연히 가서 위로해주고 함께 울어줘야 되는데 가지 말라고 한 겁니다. 같이 울어주지 말라고 한 겁니다. 초상집에 가지 않는 행위를 통해서 사람들이 왜 초상집에 가서 통곡하지 않냐고 물어보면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자비를 거두실 것인데 그때 사람들이 죽어도 죽은 자를 위하여 슬퍼해 줄 사람도 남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장례식장, 그 초상집에 가서 슬퍼하지 않는 건 앞으로 슬퍼해 줄 사람도 없어질 거기 때문이다 라고 말해야 했던 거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가족과 지인의 죽음을 온전히 함께 슬퍼해 줄 수 있는 건 환경이 좋을 때입니다. 좋은 환경일 때 가서 슬퍼해 줄 수 있는 거지, 전쟁통에 수많은 사람들이 찢기고 죽어나가는데 제대로 슬퍼해 주거나 장례를 치러줄 수 있겠습니까? 안 되겠죠. 하나님의 심판이 그만큼 무서울 거라는 걸 경고하고 알리는 역할을 했던 겁니다. 셋째로 잔치집에 가서 축하해 주지 말라라고 말하십니다. 잔치집에 왜 가지 않냐고 물어보는 사람들에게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잔치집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소리를 끊어버릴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해야만 했습니다. 지금은 잔치집에서 그렇게 놀며 기뻐하며 즐거워할 때가 아니다 라는 메시지를 선포해야만 했습니다. 제가 만약 저희 교구에서 장례가 났는데도 가서 위로해 주지 않거나 자녀가 결혼을 하는데도 가서 축하해 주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잘리겠죠. <laughs> 네. 목사도 아니다, 저럴 수가 있냐, 그런 얘기를 듣지 않겠습니까? 결혼, 장례, 잔치와 같은 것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대사입니다. 예레미야는 당시 인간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행위를 하지 않음으로써 사람들에게 엄청난 모욕을 받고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지시한 대로 경고와 심판의 메시지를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예레미야가 그렇게 심판을 선포하니까 이제 백성들이 예레미야에게 묻는 겁니다. 오늘 말씀 16장 10절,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러니까 심판을 선포할 때 그들이 내게 묻는다는 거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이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해 도대체 우리가 뭘 잘못했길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큰 재앙을 선포하시냐? 도대체 우리가 뭘 잘못했냐? 뭘 잘못했는데 무슨 그렇게 큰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무서운 재앙을 선포하시냐? 라고 예레미야에게 반문한다는 거죠. 11절을 보시면 예레미야는 먼저 조상들의 죄를 언급합니다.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조상들 때문에 너희가 벌받는 거야 라는 뉘앙스가 아니라 너희 조상들 때부터 계속해서 너희는 반역하고 죄를 짓고 우상숭배를 해왔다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북이스라엘을 포함하면 훨씬 더 많지만 남유다만 해도 요엘, 오바댜, 이사야, 미가 이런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여기 제가 언급하지 않은 선지자들도 많이 있었어요. 그렇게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시고 계속해서 우상숭배에서 돌이키라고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까지 거부하고 완악하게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사람들이 되물을 거 아니에요? 아니, 조상들이 잘못한 건 그렇다 치고 조상들이 잘못을 했는데 왜 우리가 벌을 받아야 됩니까? 라고 또 되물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오늘 말씀 12절을 통해 이렇게 쐐기를 박습니다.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뭘 행했다고요? 악을 행하였도다. 너희 조상들도 잘못했지만 너희는 더욱 악을 행하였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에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라고 말씀하세요. 너희 조상들 죄 때문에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는 것이 아니다. 너희는 너희 조상들보다 더 악하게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우상숭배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완악함을 따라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우상숭배를 했다고 말하고 있는 거죠. 여기 나온 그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라고 나오잖아요. 완악함은 히브리어로 셰리루트라는 말인데요. 적의를 품고 확고하고 완고하게 마음을 바꾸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아무리 얘기해도 듣지 않고 마음을 바꾸지 않고 태도를 바꾸지 않는, 행동을 바꾸지 않는 그런 상태를 말해요. 자신의 죄를 알면서도 회개하거나 순종하지 않는 강팍한 <laughs> 마음입니다. 강팍한 마음. 강팍한 마음. 저는 예레미야가 왜 이렇게 길까라는 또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예레미야 설교를 어쩌면 그만 듣고 싶다고 생각하는 성도님도 있을 거예요. 성경 한 장, 한 구절이 얼마나 귀합니까? 그런데 그 많은 구절을 선지서가 할애하고 있어요. 이사야도 엄청 길어요. 예레미야 엄청 깁니다. 에스겔 엄청 길어요. 근데 거의 읽어본 적 없죠. 우리가 읽고 싶지 않으니까. <laughs> 예. 하나님은 그토록 경고와 심판의 메시지를 그렇게 길게 얘기하실까? 해도 해도 얘기를 안 들어먹으니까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제발 좀 내 말 좀 듣고 좀 돌이켜라 라는 마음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여러 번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귀를 닫고 마음을 닫고 돌이키지 않은 거죠.
사실 지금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이런 무서운 재앙을 내리냐고 물어보는 백성들에게 예레미야는 이미 수도 없이 그 이유를 얘기했습니다. 안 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 완악한 백성들은 똑같은 걸 또 물어보는 거죠. 너네 죄 때문에, 우상숭배 때문에, 너네 악함 때문에 하나님 심판하시는 거야 라는 말을 수도 없이 했어요. 우리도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뭔가 문제 해결을 원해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줬는데 그 사람은 그 알려준 방법대로 하지 않고 계속 엉뚱한 짓 하다가 왜 계속 안 되죠? 라고 또 질문하고, 알려준 대로 안 하고 <laughs> 또 안 된다고 그러고, 그럴 때 굉장히 답답하잖아요. 저도 목회를 하기 전에 과외도 하고 학원 교사도 좀 했었는데요. 이렇게 수학이나 과학을 가르쳐 보면 성적이 이게 잘 안 오르는 학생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시키는 대로 안 합니다. 네, 시키는 대로 안 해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합니다. <laughs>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선생님이 시킨 대로 안 해요. 그러고 성적이 안 오른다고 막 짜증을 내고 어떻게 하면 성적이 오를 수 있을까 막 또 물어보기도 하고 상담도 하고 그래요. 자, 그러면은 이 교재를 선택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한번 공부를 해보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 또 가서 그렇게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그렇게 안 합니다. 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막 <laughs> 해요. 그럼 또 성적이 안 올라요. 그럼 또 왜 안 오르냐 그러죠. 고구마 100개 먹은 그런 느낌을 받죠. 결국에 공부는 제대로 FM으로는 하기 싫고 성적은 오르고 싶은 얍삽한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레미야는 똑같은 것을 또 물어보는, 그러나 답을 해줘도 콧등으로도 듣지 않을 백성들을 향해 또 똑같은 얘기를 해줘야만 했습니다. 크리스토퍼 라이트라는 신학자는 이 상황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예레미야는 엄청난 인내심을 갖고 그들이 이미 셀 수 없이 들었던 이유를 다시 설명해야 했다. 예레미야는 그들이 얼마나 완악하여 돌이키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지를 다시 한번 또 얘기해 줍니다. 그들이 결혼을 중요하게 생각했고 장래를 중요하게 생각했고 잔치를 또 중요하게 생각했지만 하나님을 올바르게 예배하는 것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던 거죠. 그렇게 언약을 파기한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신명기에 약속한 대로 저주를 내리시고 그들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한 것들을 파괴하기 시작하십니다.
알면서도 때로는 우리의 마음과 태도와 행동을 바꾸지 않으려는 완악한 마음은 우리 모두에게 있는 것 같아요. 이걸 알아요. 그리고 주변에서도 얘기를 해줍니다. 근데 얘기해주는 사람한테 오히려 화를 내고 바꿀 생각을 안 하는 거죠. 스스로도 알면서도 안 바꾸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완악한 마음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그 마음이 변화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되어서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순종으로 변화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이 반복적으로 수도 없이 얘기해도 듣지 않는 백성들에게 내려질 징계는 전쟁을 통한 또 무서운 재앙도 있지만 전쟁 후 내려질 계속되는 또 징계가 있었습니다. 16장 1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이전에도 사실 전쟁은 계속 있어 왔어요. 전쟁을 통한 큰 고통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겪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출애굽 이후에 단 한 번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에서 쫓아내지는 않으셨어요. 유다 백성들을 쫓아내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린 이 백성들은 이번에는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이들은 출애굽하여 약속의 땅으로 들어왔지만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쫓겨나게 된 거죠. 그리고 그들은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이 자행하던 우상숭배를 계속할 수밖에 없는 저주를 받습니다. 그래, 너네 그렇게 우상숭배하고 싶으면 실컷 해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아예 우상의 소굴로 던져주신 거죠. 그냥. 시편 81편 11, 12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셨다는 거죠. 이런 겁니다. 마음껏 우상숭배하고 죄 지어라. 이제 내가 관여하지 않을게. 마음대로 죄 지어. 내버려 두심의 징계. 내버려 두심의 징계. 얼핏 보면 아싸 잘됐다 이런 마음이 드는 징계 같지 않나요? 이거 뭐 그리 나쁜 건가요? 이제 이때까지 뭐 참 예수님 믿는다고 신앙생활 한다고 억눌러 왔던 거 많은데 이제 마음껏 그 죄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살아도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면서 좋아할 일 아닌가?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내버려 두심의 징계는 사실 정말 무서운 징계입니다. 무서운 징계예요. 스마트폰에 빠진 아이에게 그래, 이제 엄마 아빠 관여 안 할게. 이제 대신 집에 들어오지 마. 스마트폰 들고 나가. 이래서 <laughs> 네 마음대로 해 나가서 라고 해서 그 아이가 스마트폰 들고 쫓겨나면 잠깐 한두 시간 행복할 수도 있겠죠. 마음껏 스마트폰을 하니까. 하지만 그 아이는 거기서 그때부터 이제 불행이 시작되는 겁니다. 양이 목자로부터 자유로워지면 이리와 늑대들에게 둘러싸이게 되는 법입니다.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는 것은 사실 곧 지옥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지옥은 하나님이 일부러 힘들게 한다기보다는 사실은 완벽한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는 곳이다 라고 어떤 신학자는 표현을 했어요. 하나님이 완벽하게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 조금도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 곳이 지옥이다. 하나님의 부재, 내버려 두심이 그만큼 무섭습니다. 로마서 1장 28절에서 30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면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잘 묘사하고 있는데요. 제가 우리말 성경이 조금 더 실감나게 묘사를 해서 우리말 성경을 가져와 봤습니다. 더구나 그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하찮게 여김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타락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셔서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온갖 불의와 악행과 탐욕과 악의로 가득 차 있으며 질투와 살인과 다툼과 사기와 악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은 수군거리기를 좋아하고 서로 헐뜯고 하나님을 미워하고 건방지고 교만하고 자랑하기를 좋아하고 악한 일을 궁리해내고 부모를 거역하고 어리석고 신의가 없고 인정도 없고 무자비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이와 같은 일을 행하는 자가 죽어 마땅하다는 하나님의 법규를 알면서도 그런 짓을 계속할 뿐만 아니라 그렇게 행하는 자들을 옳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관여하지 않고 내버려 두면 세상이 이렇게 지옥이 됩니다. 일반 은총에 의해 하나님이 이 세상을 보존하셔서 그렇지, 만약 하나님이 인간들을 그 악한 마음대로, 그 악한 마음이 마음대로 분출하게 내버려 두셨다면 이 세상은 아마 자멸했을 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히 지옥과 같은 그 바벨론에서 그렇게 고통받다가 죽었을까요? 끝났을까요? 사실 이렇게 sad ending으로 끝나는 것이 정상이고 사실은 정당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까도 처음 시작 때도 얘기했지만 때로는 무섭게 징계하시지만, 어설프지 않게 징계하시지만 회복시켜 주실 땐 또 놀랍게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Sad ending으로 끝내지 않으십니다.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말을 바로 뒤에 갖다 붙여서 얘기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 14절 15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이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주신 구원의 하나님으로 불렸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사건이 워낙 놀라웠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완전히 무력, 그러니까 전투력이 제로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해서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세계 최강대국 그 애굽 이집트로부터 구출해 주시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셨어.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선물로 주셨어. 저들이 믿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야 라고 늘 하나님을 말할 때마다, 여호와 하나님을 말할 때마다 출애굽 시켜주신 하나님이라는 수식어가 붙었던 거죠. 그런데 앞으로는 그렇게 불리지 않고 북방과 여러 나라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라고 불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쉽게 말하면 출바벨론을 시켜주신 여호와 하나님으로 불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출애굽을 전설처럼 가지고 있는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어떤 사람에게는 현재, 누구에게는 미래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역사하실 그 역사를 경험하게 될 바로 그런 백성들이 이 백성들이다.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출애굽의 하나님이 멋있고 대단하긴 해도 워낙 옛 선조의 조상님의 그 하나님의 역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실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을 이 당시 사람들은 가졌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도 그렇게 역사하실 수 있는 분이고 역사하실 것이다 라고 예레미야는 말씀하는 겁니다. 성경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이 우리와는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2000년이 지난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크리스토퍼 라이트라는 신학자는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이렇게 주해를 합니다. 설령 하나님이 징계를 하신다 해도 그것은 구속이라는 더 큰 목적의 디딤돌일 뿐이다. 유다 백성들의 사함을 받을 수 없는 큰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징계하시지만 절대로 완전히 버리는 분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십니다. 유다 백성들이 회개하고 더 훌륭해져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아무 대가 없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뭐라고 표현하죠?
은혜라고 표현합니다. 유다 백성들은 완전히 버림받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로부터 십자가에서 완전히 버림을 받으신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완전히 버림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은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나 오신 후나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는 거죠. 이사야 53장 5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우리가 함께 본 이 말씀을 잘 보시면 우리가 징계를, 평화를 하나님께서 뺏어가시고 너에게 징계를 내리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러면. 그러나 도리어 하나님은 징계를 걷어가시고 평화를 다시 그들에게 선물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받아야 할 징계를 예수 그리스도께 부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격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큰 죄를 지을지라도, 어떤 신학자가 그렇게 표현했어요. 십자가에 우리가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십자가의 울타리를 벗어날 만큼 큰 죄는 없다. 십자가 아래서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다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약하고 부족하고 죄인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그리고 지금도 회복시켜 주시고 앞으로도 완전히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 그리고 지금이 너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늘 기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